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형민과 아니 <laughs> 미안 정현과
형민입니다.
자, 오늘 우리가 해볼 콘텐츠는요, 배우한테 가장 중요한 건 발음이잖아요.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발음하다가 틀리면 한 개씩 한 개씩 점수를 줘서 제일 점수 낮게 나온 사람한테 커피를 쏘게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통인가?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통인가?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통인가?
상표 붙인 큰 깡통은 안 깡통인가? 아.
자, 한번
상표 붙인 큰 깡통은 안 깡통인가? 깡.
두 번,
아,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깡 깡통인가? 안 깡통인가? 네, 좀 두 번이나 틀렸네요.
두 번 틀렸습니다. 해볼게요. 멍멍이의 <laughs> 자, 한번 멍멍이 <clears throat> 멍멍이네 꿀꿀이는 꿀꿀해. <laughs> 자, 집중하고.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다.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다. 멍멍이네 꿀꿀이는 꿀꿀해도 멍... <clears throat> 자, 자. <laughs> 포기.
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다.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... 한번 틀려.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 꿀꿀해도 멍... 또 틀렸어.
이상하다. <laughs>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장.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장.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가장.
자, 이 차례.
세 번 다 했어?
어, 이미 했어, 세 번.
서울특 서울특별시 특 <laughs> 두 번이나 틀리네 벌써부터. 서울특별시 특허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기름이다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기름이다.
세 번 다 한 거야?
세 번 했어.
내가 그린 그림 내가 그린 그림 내가 아이, 내가 그린 그림 아이 이게 어렵네.
뚫의 콩깍지는 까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.
작년에 온 속장은 색속상.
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발음 연습을 해봤는데요. 자, 우선 자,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승리하는 저네요. <laughs> 예, 오늘 어떠셨어요, 형민님?
음 저는 이제 이렇게 발음이 안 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네, 사실 저도 중간에 발음이 안 됐는데 은근슬쩍 넘긴 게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럼 우리 이는 아, 또 발음 안 되려고 하네. <laughs> 아, 이상하게 하니까 혀가 또 꼬였어. 그쵸? <laughs> 네, 우리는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오겠습니다. 예, 그럼 앞으로도 정현과 많이 사랑해주세요.
형님.
<laughs> 감사합니다.